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 절입니다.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오늘 말씀의 어, 제목은 규칙적인 기도. 따라서 하세요. 규칙적인 기도.
규칙적인 기도.
여러분 정말 규칙적으로 기도 열심히 하고 계시나요?
네.
우리가 응? 규칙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기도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알지 못해요. 기도 수첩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 수첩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오, 우리 정선 반장님, 형님 박수. 기도 수첩 있어야 돼요. 그렇죠. 저도 보자. 기도 수첩이. 제 기도 수첩은 이래요. 오, 많지요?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어우.
이걸 다 이렇게 기도를 이렇게 해야 돼요. 몇십 년, 삼십 년도 넘게. 아, 기도 제목이 너무 많지요?
네.
할까요, 안 할까요? 제가 기도 할까요, 안 할까요?
아,
오, 이렇게. 어머, 너무 많지요?
네.
잠깐 하지 않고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로 살아야 돼요. 못할 때도 있어, 사실은. 그렇지만 잠, 잠깐이라도 못할 때에는 간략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습관을 규칙적으로 잘 정해요. 중요한 부분을 간략하게 또 작정 기도식으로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해요. 기도하기를 힘써야 돼요. 기도하기를 힘쓸 때 원수마귀가 무서워해요. 누구를 가장 무서워할까요? 마귀는?
음, 하나님을 무서워합니다. 근데 기도할 때 이제
어, 그쵸. 기도하는 사람을 제일 무서워해요.
하나님을
어떤 사람을 무서워한다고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맞아요. 마귀는 기도하는 사람을 제일 무서워해요. 오늘은 규칙적인 기도에 대해서 베드로가 제육 시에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어요. 누가요?
베드로가
맞아요. 박수.
또
베드로가 환상을 육 시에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어요. 같은 날 가이사에게서 기도하던 고넬료도 환상을 보았어요. 고넬료는 구 시에 기도를 했습니다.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 걷지 못하는 사람을 치료할 때도 기도 시간에 맞춰 성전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내게 있는 것은 은과 금이 아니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 삼 절에 보면 하루는 제구 시쯤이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내, 보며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성경은 이들이 기도한 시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시간이 있을까 없을까요? 기도하는 시간. 저도 자고 일어나면 기도하고 설교 준비하고 또 한때는 밤에 잠이 안 오면 자꾸 기도하고 또 시간 되면 교회 와서 또 기도하고 차에서도 기도하고 기도로 살아야 되겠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로 살아야 해요. 이엠 바운즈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반드시 세 시간쯤 기도했대요. 여러분은 몇 시간이나 기도하시나요? 생각해보세요.
오 분.
오 분. 오 분도 잘하고 계신 거예요. 몇 분 또? 기도 시간을 더 점점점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이런 통로가 기도라는 사실을 삶으로 똑똑히 보여줬어요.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께 아멘 말은 저곳에 참 소망이 되신 주, 아 차가운 저곳에 참 소망이 되신 주, 영원한 사랑을 주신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무엇이 염려됩니까? 무엇이 걱정됩니까? 염려되고 걱정되고 근심될 때 무엇을 해야 되나요?
기도.
정말일까요?
아멘.
아멘. 맞아요. 우리가 근심, 걱정, 염려가 찾아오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걱정, 염려 있을 때 기도 안 하고도 이길 수 있었나요?
없어요.
기도해야만이 마귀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 마틴 루터는 만일 내가 새벽 세 시간씩 기도하는 일을 실패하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 돌아간다. 기도하지 않고 그러면은 그날의 승패는 누구한테 돌아간다고요?
마귀한테
마귀한테 돌아간다고 합니다. 존 웨슬리는, 존 낙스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기도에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도의 사람으로 남으시며 자손 대대에 큰 기도의 어머니가 자손을, 자녀들을 세워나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규칙적인 기도는 또한 어, 두 가지가 있는데 규칙적인 기도는 믿음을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믿음. 믿음.
믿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하였습니다. 다니엘은 늘 정기적인 시간을 정하여 기도했어요. 여러분들도 정말 정기적으로, 정기적인 거 꾸준히, 그쵸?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시간을 정하여 기도하신다면은 참으로 여러분은 위대한 어머니들이십니다. 위대한 정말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도는 응급조치가 아닙니다. 기도는 어려운 일을 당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를 통해 영적 능력을 키우는 가장 핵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의 분량만큼 영적 능력이, 기도가 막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능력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지요.
하나님의 능력이 막 힘있게 하나님의 놀라운 어? 기도의 능력이 임해요. 우리 자매님 하나가 영적으로 좀 이상한 자매님 가끔 왔잖아요. 목사님, 목사님은 능력이 많으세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딱 선포하니까 원수마귀가 쓰러졌잖아요. 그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할렐루야는 또 얼마나 잘하는지 참 막 귀엽기도 하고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원수마귀가 떠나는 것을 자신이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저보고 능력이 많대요.
벌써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을까 없을까요? 있죠. 가끔 오죠? 여러분 보셨죠?
네.
오늘은 좀 늦게 오죠? <laughs> 눈동자가 이렇게 쳐다보면서 바라보면 막 머리카락이 비축비축 쓸 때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마귀가 들어가.
그래서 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기도해주고 그럽니다.
나는 성경 읽기도 하고요. 나는 찬송하기도 하고요. 나는 기도하기도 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아멘.
아멘.
이렇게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문제를 당해서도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먼저 기도하여서 문제를 이길 힘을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문제가 있어서 쩔쩔쩔쩔 매고 겁을 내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원수마귀는 딱 눈동자 보면 알고 우리 태도를 보면은 아, 두려워하는구나 하고 제압해야 하네요.
생각해요.
우리를 제압한단 말이에요. 그냥 우리는 아주 날마다 기도로서 승리하고 능히 원수마귀를 이겨야 합니다. 그건 무엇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기도로.
기도로.
기도 통해서 원수 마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수지에 물을 많이 받아두어야 농사철에 충분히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 메말라 있으면은 벼들이 잘 살 수 있을까 없을까요? 못 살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영적인 능력도 아주 충만하게 저장이 돼 있어야 어떠한 일이 딱 닥칠 때 하나님의 말씀 선포로 말미암아 영적인 능력으로 원수마귀를 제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저수지에 물이 채워져야 아래로 물이 흘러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뭄이 들면 물을 얻을 수 없으니 비가 내릴 때 미리 물을 가두어 두어야만이 벼농사를 잘 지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벼 심어보셨죠?
네. 안 심어봐.
안 심어보셨죠?
네, 안 심어봤어요.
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부모님께 효도한다고 알바하러 갔죠.
들어봤어요.
줄 쫙 넣으면은 이렇게 주황 색깔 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콕, 콕, 콕 심어가지고 이제 그 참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참 딸기도 따다가 알바하고 벼도 심고 칡도 캐러 가고 참 재밌죠? <laughs> 어렸을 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어, 벼농사는 지금 우리가 의식주 생활에 무엇인가요? 벼농사가
주식,
지금 뭐, 뭐 먹고 있나요?
밥, 쌀,
쌀, 밥, 밥을 먹는 게 그게 벼농사죠.
네.
그렇죠? 아, 그걸 경험을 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잖아요. 그게 잘 자라면은 이제 탈곡해가지고 방앗간에 가서 찌면은 쌀밥이 되는 거예요. 쌀, 쌀. 밥을 하면 쌀밥.
쌀밥,
어, <laughs> 곡식을 섞으면은 또 혼합밥이 되죠? 엄청 맛있잖아요.
현미밥.
햇, 햇살, 햇살. 일, 일터에 막 이구 가가지고 막 나눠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기도는 영적인 충전이 있어야 해요. 늘 비실비실 쓰러져 있으면 영적 충전이 될 수가 없어요. 늘 강건하게 충만하게 새 힘을 얻듯이 충전을 잘 시켜야 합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쯤 가서 한 노댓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노댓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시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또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르너니라. 아멘.
아멘.
왕상 십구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갈멜산의 위대한 승리를 이룬 선지자 엘리야에게도 영적 침체를 찾아왔습니다. 이 영적 침체는 누구나 다 있어요. 지쳐가지고 쓰러져 넘어져 더 이상 나는 걸어갈 수가 없고 더 이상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 없다. 그럴 때는 영적 침체가 찾아왔을까 안 찾아왔을까요? 찾아왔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조차도 지쳐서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갈멜산의 위대한 승리를 이룬 선지자 엘리야도 영적 침체가 찾아왔을 때 난 더 이상 기도할 힘이 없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기도할 힘이 없을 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지치고 힘들고 정말 응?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이세벨의 위협을 받고 그를 스스로 죽기를 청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호렙산으로 불러 위로하고 새 힘을 주어서 다시 사역의 현장으로 보냈어요. 위대한 지도자들은 계속 훈련하고 연단하고 사역의 현장으로 막 보내가지고 때로는 성도들이 한 명도 안 올 때가 있고 몇십 년, 몇 년이 이렇게 성도들이 안 오면 지칠까 안 지칠까요? 와, 저희도 뭐 성도들이 몇십 년을, 지금 이십팔 년째인데 몇십 년을 성도들이 안 왔으니 지칠까요 안 지칠까요? 지쳐. 그러나 여러분이 또 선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저희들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은 지칠까요? 신바람이 날까요?
신바람 납니다.
그래요. 신바람이 나서 아주 재밌어요. 보시, 여러분만 보기만 하면 가장 아주 감사가 넘쳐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넘쳐요. 여러분만 보면 막 눈물 날라 춤이 나와요. 너무 좋지요? 감사하지요? 네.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영적 침체를 이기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좋은 일들을 많이 부어주셔요. 또 어떤 분이 찾아와서 또한 유튜브 방송 하자고 오시고 어떤 분은 또 찾아와서 또한 어떻게 도와드릴까 하는 그런 분이 또 요 근래 또 생기셨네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름이 타면 기름을 채워야 돼요. 차도 기름이 없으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 우리 사람에게는 영적 충전이 충만해야 기도의 능력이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 찬양을 불러도 막 아주 뜨겁게 간절하게 찬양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충만 충만해야 합니다. 전기는 꼭 사용해야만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동차를 운행하지 않고 세워두어도 방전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고도 오래도록 방치하면 배터리가 방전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그래요. 충전을 잘 해야만이. 여보세요? 정수영 반장님이 저한테 전화하셨네요. 이렇게 연락망을 취할 수가 있는데 배터리가 다 닳으면 김수비님이 전화해 들려 안 들려요? 통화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해야 되고 기도 충만하고 그럴 때 영적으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규칙적인 어, 기도의 세 가지, 세 가지는 첫 번째는 믿음을 준비해야 해요. 어떤 걸 준비해야 된다고요?
믿음.
믿음. 두 번째는 영적인 충전. 세 번째는 영적인 갈망. 아멘. 유스키 성도님 글씨를 막 쓰셔요. 할렐루야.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아멘.
은혜가 됩니다. 규칙적인 기도는 영적인 갈망이 너무너무 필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즘에 막 여러분이 막 꽃샘추위가 막 왔죠?
네.
그러다 보니까 감기 걸린 사람 흔들어 보세요. 하나도 안 걸리셨구나. 아유, 건강하셔야 됩니다. 생강차 잘 드시고, 쌍화차 잘 드시고, 손 잘 닦으시고, 마스크 잘 쓰셔서 건강한 모습 속에 되니 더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규칙적인 기도는 영적인 갈망이 발달합니다. 우물의 물은 퍼낼수록 더 맑아지고 풍족해요. 우물을 자꾸 퍼내야만이 그 밑에서 새로운 물이 나올까 안 나올까요?
나오죠.
여러분이 어렸을 때 엄마께서, 어머니께서, 부모님께서 수영아, 물 좀 길러갖고 와라. 그러면 이렇게 길러고 갔을까 안 길러고 왔을까요?
나 안 갔어요. 그런 거, 그런 거 몰라요.
안 했어요. 이명자 성도님.
그거 지게 뭐, 뭐,
지기치 안 해봤어요? 우리 저기 이정자 성도님은요? 이정자 성도님.
우리는 해봤지. 물을 길러서 깍깍
서혜자 성도님도 이렇게 물찌개 앉아, 앉아봤어요?
이거도 저게 이기도 하고 사발에서 네.
그렇죠. 아유, 맞아, 맞아. 이, 이기도 항아리 이기도 하고, 지게 이렇게 짊어지고 물지개도 지고, 산에서 나무도 해다가 땔감 이고 다니고, 그랬죠.
해가 예. 나오고 돌리고 다 해는
뭐, 저도 했는데, 여러분 안 하신 분은 부잣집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어릴 때는 몰랐어요. 그런 거. 아이 저기 뭐 서울에서 공부하느라고 그런 거 몰라요.
아, 뭐, 서울에서 공부 참 예쁜 여, 여고생이었을 것 같아. 머리 양쪽에 다 따고 너무 이쁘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예, 예. 고등학교 나왔어요.
맞아요. 예. 아, 저도 뭐 이렇게 물지개도 지고, 머리에다 나무도 여왔고, 또 이렇게 아버지들이 지는 지게도 짊어져 갖고, 참, 응? 애기였는데 많이 해봤죠? 시골에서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물의 물은 퍼낼수록 더 맑아져요. 샘물이 막 솟아올라요. 그래, 물을 퍼다가 먹지 않으면은 고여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썩.
여러분 왜 이렇게 잘하세요? 무도 자꾸 이렇게 사용하지 않으면 그 안에서 어떻게 돼요? 쓰지 않으면 무도.
무요?
무, 무.
물.
근데 그냥 무, 무. 먹는 무. 그냥 넣으면 썩을까요? 그대로 있을까요?
썩고요.
썩지요. 맞아요. 이처럼 우물의 물도 야채 같은 것도 이렇게 손질하지 않으면 썩는 것입니다.
꺼야 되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는 하면 할수록 더 하고 싶은 갈망이 생겨요. 막 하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 더 드리고 싶어서 교회 오죠. 그것처럼 기도도 막 하고 싶으면 기도해야 돼. 누가 만나자. 갈비탕 사줄게. 응? 응? 삼겹살 사줄게. 아니야, 나 기도해야 돼. 기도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삼겹살보다 더 맛있거든. 어, 그런 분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겠죠?
어, 그렇죠. 삼겹살보다 나는 기도가 더 맛있어 하고 기도하러 시간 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의 삶을 살면 하나님과 단둘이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갈망이 점점 커집니다. 콧물, 콧물 막 흘리면서 막 기도하잖아요. 그 방언하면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막 그 콧물이 막 쭉, 이 끊어지지도 않아. <laughs> 막 휴지로 막 닦으면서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저는 이제 애기, 애기들 키울 때는 애기를, 애기가 울잖아요. 그럼 쭈쭈바 딱 먹여가지고 저는 막 기도에 전념하면은 세 명을 쭈쭈바 물리고서 기도 막 애들 키울 때는 기도하기 쉬워요, 안 쉬워요?
어렵죠.
어렵죠. 쭈쭈바 물리고서 다 먹을 때까지 막 <laughs> 기도하고 그랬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기, 기도로 키운 자녀들이라 하나님께서 이쁘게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내 생활이 곧 기도니까 굳이 따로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는 날마다 걸어갈 때나 그 자면서도 무슨 일을 할지라도 항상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될 때 하나님께서 참으로 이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잘했다 칭찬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처럼 우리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갈망이 더 생겨야 돼요. 기도하고 싶은 사람들은 기도로서 정말 자녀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모든 위대한 어머님들은 막 글자는 몰라도 막 하나님 은혜에 젖어서 막 기도를 그렇게 많이 했어요. 우리 시어머니도 보면 절, 절 안에서 살다가 저, 전도 받아가지고 응? 나왔을 때는 마귀한테 속은 거 생각하니까 기도 안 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죠.
와, 기도로 사시니까 다 앉았다면 기도, 앉았다면 기도, 앉았다면 기도한 게 시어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셨대요.
해야
마귀한테 속았을 때는 우상숭배했는데 마귀한테 속았구나 내가 지금까지 허송생활했구나 하고 막 기도로 살아서 삼남매가 주의 종 이후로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는 어머니의 기도는 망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일을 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큰 인물로 키워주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의 어머니로 살아갈 때 자녀들이 잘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할수록 우리 속에 주님과 단둘이 있고 싶은 갈망이 싹이 터여야 돼요. 주님과 있고 싶은 마음이 더 싹이 터야 될까 안 터야 될까요? 싹이 터야 돼요. 주님은 수많은 인파와 소란한 소리, 소리들 속에서도 여전히 당신의 옷자락을 만지는 한 여인의 간청을 들으신 분이십니다. 한나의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한나와 같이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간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구할 것이고 찾는 자에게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린 자에게 열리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그냥 크고 작은 비밀을 너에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처럼 크게 부르짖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아멘. 항상 기도에 힘쓰는 성도님들이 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큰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규칙적인 기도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기도는 믿음을 준비해야 된다. 따라서 하세요. 기도는 믿음을 준비해야 된다.
기도는 믿음을 준비해야 된다.
기도는 영적인 충전을 해야 된다.
영적인
기도는 영적인 갈망이 발달돼야 된다. 아멘. 여러분 꼭 기도의 주인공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할 때 이 나라 민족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여러분이 정말 하늘나라에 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놀라운 위대한 기적의 주인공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로 승리합시다.
아멘.
앞을 향해서 뜨겁게 기도합시다.
아멘. 아멘.
이 나라 이민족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기적이 일어날 줄 믿고 우리는 끝없이 기도합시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정말 마음껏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크고 작은 비밀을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의 필요한 것들, 의식주의 모든 필요한 것들, 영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가르쳐 주시며 성령 충만 일정한 말씀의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